아, 우리는 십계명을 지금 살펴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몇 주를 더 십계명을 볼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오전은 삼 계명을 생각할 차례고요. 오후에는 사 계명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삼 계명, 사 계명을 다 읽었지만 오전에는 삼 계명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에어컨을 일부러 끈 건가요? 또 고장이 났나요? 붙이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지금. 예. 일부 때 약간 고장이 났었는데 살아났었는데, 아, 살아있는데 끈한 겁니까? 예. 전기 아끼느라고 그랬을까요? 예, 하여튼 자, 우리는 뭘 살피고 있다고요? 십계명을. 예. 지난주에 우리가 일, 이 계명을 함께 살폈습니다. 그래서 지난주 설교 제목은 보배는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그랬거든요. 일, 이 계명 다 외울 수 있죠, 그죠? 한번 외워보겠습니다. 아, 여러분을 고통스럽게 하진 않겠습니다. 보여주세요. <laughs> 예, 같이 일, 이 계명 시작. 제일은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제이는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아멘. 그랬습니다. 그래서 뭐라고요? 보배는 누구만 섬긴다고요? 하나님만 섬깁니다. 우상을 섬기지 않지요. 하나님만 예배하는 겁니다. 하나님만 예배하는데 그러면 그 하나님을 어떻게 예배할 거냐라는 중요한 질문이 남죠. 오늘 삼 계명에서 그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삼 계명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칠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어떻게 부르지 말라고요? 망령되게 부르지 말랍니다. 망령되게 부르지 않는다는 것은 보배인 우리가 보배롭게 부르는 걸 말하는 거겠죠. 그래서 오늘 삼 계명을 함께 나누면서 설교의 제목은 하나님의 이름을 보배롭게 부릅니다 라고 한번 정해봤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라고 이야기하는데요. 망령되게라는 말은 히브리어인데 이게 어, 원어에는 저런 뜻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뭐가 있습니까? 헛되게, 거짓되게, 가볍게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망령되게 부르지 마라 라는 말은요, 하나님 이름을 헛되게 부르지 말아라, 거짓되게 부르지 말아라, 가볍게 부르지 말아라, 그 말의 의미가 들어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른다는 것은 욕설을 하거나 함부로 이름을 사용한다라는 개념을 넘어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을 대하는 태도가 어떠한지를 드러내는 것, 이게 하나님을 망령되게 부르지 않는다라는 말의 의미가 됩니다. 자, 여러분, 우리 성경의 맨 처음으로 한번 가볼까요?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했습니다. 에덴 동산을 만들어주고 아담과 하와를 그곳에 거하게 하시면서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로서 잘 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지 않습니까? 그런데 아담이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릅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을 창조하시고 그에게 복을 내리셨는데, 하나님이 아담에게 놀라운 은혜를 베푸셨는데 아담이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습니다. 사탄의 거짓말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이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헛되게 된 걸 이야기하는 겁니다. 관계가 헛되게 만들어졌고 결국 자신의 탐심을 위해서 하나님을 향한 진심을 버려버린 것, 이게 바로 아담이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망령되게 부른 것이다 라는 거죠. 이스라엘이 노예 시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이 여러분 노예 시절에 뭐 이름을 존귀하게 불렀겠습니까? 이름을 부르는데 그들의 생명을 생사여탈권을 쥐고 있는 바로를 불러야 됩니다. 바로여 라고 부르는데 이건 여러분 자신의 생명을 가지고 있는, 생명의 생사여탈권을 가지고 있는 바로를 부르면서 바로의 뜻에 순종하긴 합니다. 그렇지만 거짓된 만남입니다. 존중하고 존경하는 게 아니라 그냥 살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살면서 우상들을 부를 때도 그랬습니다. 그랬던 이스라엘의 몸에 애굽을 나왔지만 마음은 여전히 그 습관 가운데 망령되게 부르는 그런 태도가 남아 있었던 거죠. 그런 이스라엘이었기 때문에 누군가 이름을 부를 때 망령되게 부르는 그것이 거짓되고 허탄하고 어, 잘못된 모습으로 부르는 그것이 오늘 하나님을 부를 때도 그렇게 부르면 여러분 큰일 나는 거죠. 보배로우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배롭게 만드는데 그 보배로운 하나님을 예배하며 나아갈 때에 그들이 하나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른다, 헛되게 부르고 거짓되게 부르고 가볍게 부른다. 그러면 큰일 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지금 존귀하고 보배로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때에 망령되게 부르지 말아라 라는 이야기를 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불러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원래는 이방인이었잖아요. 그래서 원래는 이방인이었기 때문에 오늘 시내산 언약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너희들을 내 소유로 삼겠다, 내 보배로 삼겠다라고 이야기할 때 그 언약의 밖에 있었던 사람들이 우리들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십니다.
우리 죄를 짊어지시고 우리 죄 문제를 해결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 안에서 이방인이었던 우리가 세굴라 보배가 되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된 거죠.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 믿고 천국 가는 하나님의 사람이 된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 부분에 있어서 실패한 존재가 있습니다. 실패, 사탄입니다. 사탄은 어떤 의도를 가지고 있느냐 하니까 사람들이 하나님의 보배가 되는 게 싫습니다. 사탄들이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누리는 게 싫습니다. 사탄은 방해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구원받는 걸 방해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보배로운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의 은혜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고 하나님의 보배가 되어버렸습니다. 사탄은 실패했죠. 사탄은 좌절합니다. 네, 여러분, 사탄이 포기할까요? 포기하지 않습니다. 사탄이 그 다음 종목을 주시하고 있는 거죠. 이 사람들을 하나님의 자녀는 못되게 했, 아, 하나님의 자녀 되는 데 있어서 실패하기는 못되게 했는데 결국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지만, 하나님의 자녀이지만, 하나님의 보배이지만 보배의 은혜와 능력은 못 누리게 만들자라는 게 사탄의 계획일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더러 삼계명에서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아라. 요 부분에 사탄이 주목을 하는 겁니다. 그래, 너희들이 예배는 해라. 예배 자리로 나와라. 그러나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하고 헛되고 거짓되고 가볍게 예배를 드려라. 사탄이 의도하는 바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를 못 누리는 자가 아니라 보배로우신 하나님의 은혜를 가슴에 새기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존귀하게, 하나님을 하나님의 이름으로 부르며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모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넘쳐나지기를 바라지만 사탄은 그 부분에서 우리가 실패하기를 원하는 겁니다. 그래, 예배는 드려라. 예배는 드려라. 그런데 하나님의 이름은 망령되게 불러라. 사탄의 의도라는 겁니다. 예배에 실패하게 만듭니다. 예배의 능력을 누리지 못하게 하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이름을 부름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이름을 부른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이름을 부르는 건요, 새로운 만남과 사귐이 시작되는 걸 이야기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름을 불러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건요, 하나님의 이름을 존귀하게 부르는 건 새로운 만남과 사귐이 시작되는 겁니다. 제가 한 여인을 만났습니다. 너무 예뻤습니다. 너무 아름다웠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렇게 불렀죠. 덕기씨 하고 이렇게 이름을 불렀습니다.
결혼을 했습니다. 그리고는 제가 여보라고 불렀습니다. 그 여보라는 부름은 특별한 부름이었고 특별한 만남과 사귐이 시작되는 것이었습니다. 저에게는 단 한 사람에게만 부르는 이름이었습니다. 그 후로 덕희 씨는요, 저의 여보는 제 아이들의 엄마가 되었습니다. 저의 설교를 간섭하는 유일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 중요한 사례금, 월급 통장을 소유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제가 이름을 그렇게 부르는 것은요, 여보라고 그 이름을 부르는 것은 그런 특별한 만남을 유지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특별한 만남, 특별한 사귐이 시작되어지고 유지되는 것, 그게 이름을 특별하게 부를 때 나타나지는 현상입니다. 하나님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때 망령되게 부르지 말고 특별한 의미를 담아서 제대로 부르라 라고 이야기를 하죠. 하나님께서 이 이야기를 하는 장소는 어디입니까? 시내 광야라고 돼 있었죠. 그죠? 시내산 언약입니다. 시내 광야에서 그들이 출애굽한 지는 얼마 됐죠? 삼 개월이 됐습니다. 출애굽한 지 삼 개월 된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언약을 체결하는 겁니다. 공적인 만남의 시작입니다. 사귐의 시작입니다. 제가 제 아내를 소개를 받고 몇 개월 동안 사귀어왔지만 결혼이라는 것은 공적으로 새롭게 시작되는 거죠. 여보라고 부르는 공적인 부름이 시작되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시내산 언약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불러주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름을 불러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름을 어떻게 부르겠다고 저 지난주에 우리가 살폈죠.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 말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름을 특별하게 불러주는 그 장면을 우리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언약을 맺으시면서 특별하게 그들의 이름을 부르는 겁니다. 내 소유가 되겠고, 저 소유라는 말이 세굴라, 보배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제사장 나라다, 거룩한 백성이다. 하나님께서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특별한 이름으로 그들을 부르는 겁니다. 보배로 부르는 겁니다. 노예였던 그들이 신분이 바뀌는 겁니다. 이집트에서 그들은 부름을 받았을 때, 야, 너 이리 와, 노예라고 부름받고 종이라고 비천하게 이름을 불렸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특별한 이름을 주는 겁니다. 내 보배다, 제사장 나라다, 거룩한 백성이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불렀다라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를 때에 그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름을 부를 때에 망령되단 말, 헛되다, 거짓되다, 가볍다라는 뜻이라 그랬는데, 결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름을 하나님께서 부를 때에 그들의 이름을 헛되고 거짓되고 가볍게 부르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아 라고 이야기할 때는 거기에는 하나님의 정성이, 하나님의 진심이, 하나님 우리를 존귀하게 여김이 포함되어지는 따스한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름을 불러주었다라는 거죠. 하나님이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름을 헛되이 부르지 않고 뭐라고요? 보배라고 정성스럽게 부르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름을 거짓되게 부르지 않으시고 제사장 나라라고 진심으로 부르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이름을 부를 때 그들의 이름을 가볍게 부르지 않으시고요, 거룩한 백성이라고 존귀하게 부르셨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먼저 우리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알지도 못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깨닫지도 못했습니다. 그냥 우상을 섬기고 있었고 하나님을 인식도 못하고 있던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먼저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의 은혜로 우리로 하여금 우리에게 하나님을 인식하고 하나님을 깨닫게 해주셨는데, 우리를 부르실 때 우리 이름을 불러주시는 거죠. 우리 이름을 보배롭게 부릅니다. 우리의 이름을 정성스럽게 진심으로 존귀하게, 보배야, 너희들은 제사장 나라다. 너는 거룩한 백성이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불러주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언제나 우리를 부르실 때 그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진실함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 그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우리를 존귀하게 만드는 힘이 그 부르심 안에 포함되어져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한데요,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를 존귀하게 복되게 불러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부르셨다라는 것은요, 우리에게 특별한 만남을 유지하여서 우리를 그렇게 만들고 다듬어 가시겠다는 하나님의 의도, 의지가 거기에 포함되어져 있는 겁니다. 제가 여보라고 부를 때 내 삶의 가장 귀중한 존재로 그를 인정하는 것처럼 하나님 우리를 보배라고 부르면서 우리를 가장 존귀하고 아름다운 존재로 불러주셨다라는 거죠. 그 하나님께서 오늘 삼 계명에서 우리에게 뭐라고 이야기한다고요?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아라. 내가 너희들을 보배로 여기는데 너희들이 내 나라는 존재를 잊어버리고 잃어버리고 너희를 보배로 불러주는 나를 잃어버리고 내 이름을 망령되게, 내 이름을 헛되게, 내 이름을 거짓되게, 내 이름을 가볍게 부르면 너희들의 그 보배로움이 상실되고 너희들의 그 존귀하고 아름다움이 허무하게 되어져 버리는 일들이 일어나니까 정신 바짝 차리고 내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야 되는 거야. 예배하는 태도를 바르게 하시고요. 벌떡!
예배를 정성스럽게 하나님 이름을 부를 때에 아름답고 복됨으로 나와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와 특별한 만남을 이어가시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름을 이토록 보배롭게 부르셨기 때문에 우리 또한 하나님의 이름을 보배롭게 부르는 것은 마땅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보배롭게 부른다는 것은요, 단지 입술로만 그렇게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 이름을 보배롭게 부른다는 것은 우리의 삶 전체로 그분을 인정하는 걸 이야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랬으니까요. 하나님이 우리를 보배라고 부르시면서 말만 보배야 라고 하신 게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를 보배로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가장 강력한 보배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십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서 죽게 하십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보배인 것을 다시 한 번 더 인정하는 겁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이 확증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놀라운 하나님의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신다라는 걸 이야기해 주시더라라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를 보배로 불러주십니다. 보배이기 때문에 보배로 우리를 대해 주십니다. 보배이기 때문에 자기의 가장 귀한 걸 내놓아서 우리가 보배인 것을 인정해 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그러기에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보배로 부릅니다, 하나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않습니다 라는 뜻은요, 우리 역시 하나님을 보배로 입으로만 그렇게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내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내 보배입니다 라고 인정하고 나아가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이 나의 보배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때 제대로 보배롭게 여길 수 있는 믿음의 역사가 나타나지기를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의 이름을 보배롭게 부르는 그 부름의 중심에 뭐가 있느냐? 예배가 있습니다. 구약 성경을 보시면요, 시편 사 편 일 절에 보니까 다윗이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내 의의 하나님이여 라고 하나님의 이름을 존귀하게 보배롭게 부릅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이름을 보배롭게 부르고 나아가는 거죠. 다윗이 또한 하나님의 사람들이요, 시편 백십육 편을 보니까 내가 주께 감사제를 드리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감사제를 드린다는 건 예배를 드리는 걸 이야기하잖아요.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른답니다. 우리, 우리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하러 나올 때, 하나님 찬양할 때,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이름을 직접적으로 부르고 그렇게 나아가는 거죠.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때에 우리의 하나님의 이름을 부름이 망령되지 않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제를 드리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나올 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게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름을 정성스럽고 진심으로 존귀하게 불러주셨던 것처럼 우리도 예배하러 나올 때 우리의 예배의 태도가, 우리가 예배할 때 하나님의 이름을 그 부름이 정성이 들어가고 진심이 들어가고 존귀함으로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배는 정말 중요한 겁니다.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제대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때에 우리가 드린 이 예배가 우리의 삶의 예배로 확장되어서 가는 겁니다. 주일날 우리가 함께 모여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존귀하게 예배한 그 예배의 우리의 삶의 모습이 내 삶에도 확장되어져 가서 내가 어디 있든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는 귀한 존재가 되어지고 하나님께서 나를 보배로 여기시는 것을 기억하면서 삶 속에 승리하는 믿음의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보배롭게 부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아라. 특별히 예배 드릴 때 정성을 들여라. 그리고 그 예배 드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이름을 부르는 것이 네 삶 속에 확장되어져서 네 삶 전체가 놀랍고 아름답기를 바란다. 그 하나님 이름을 제대로 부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